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7시 뉴스입니다. 오후 들어 시작된 눈이 현재 전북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설특보도 9개 지역에 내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모레까지 많은 눈이 예보돼 있습니다.
한낮 기온도 영하권으로 크게 떨어지며 강추위도 우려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안승길 기자. 지금은 눈이 좀 멎은 것 같은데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대설특보가 내려진 정읍에 나와 있습니다. 오후 한때 거셌던 눈발은 현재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서해에서 만들어진 눈구름이 바람을 따라 유입돼 내륙으로 눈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고창과 부안에는 대설경보가, 군산, 김제, 완주, 임실, 순창, 정읍, 남원엔 대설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특보는 확대될 전망입니다. 현재까지 부안 줄포엔 10.7, 고창엔 9.5센티미터의 눈이 쌓였습니다. 모레까지 10에서 20센티미터, 저희가 나와 있는 정읍과 순창 등 남부 내륙과 서해안엔 30센티미터 넘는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시간당 3센티미터 안팎의 강한 눈이 집중될 거로 보이는데요. 바다를 건너며 습기를 머금어 무거운 눈이 쌓이고 있습니다. 노후 시설물이나 비닐하우스 등 붕괴에 주의하고 미리 눈을 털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폭설에 대비해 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를 가동한 전북도와 시군은 상습 결빙도로 260여 곳에 염화칼슘을 배치하고 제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현재 서해안을 오가는 여객선 5개 항로와 탐방로 45곳의 출입도 통제됐습니다. 내일까지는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모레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2도, 한낮 기온도 영하 7도 안팎까지 떨어지겠는데요. 도로가 얼어 이른바 블랙아이스가 생길 수 있는 만큼 미끄럼 사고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정읍에서 KBS News 안승길입니다.